잭스, 아, 잭, 저희 잭스 장례식 한번 합시다. 건배, 건배! 건배가 아닌가? 귀여워. 어쩔 수가 없어. 여우가 들어가 있는데 안 귀여울 수가 없지. 음, 오른쪽은 늑대 같아요. 아, 그렇게, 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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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그치. 왜 둘 다 채도 라쿤님한테 뺏겼는지. <laughs> 아, 내가 뺏으려고 한 게 아니라 둘 다 채도 나중에 걸려가지고 그런 거예요. 채도는 내가 다 호로록 했다. 호로록. 그래, 늑대, 얘는 색깔이 없으니까 늑대 같긴 하다, 확실히. 음, 자, 잭스 언제까지 할 거야? 잭스, 우리 지금 죽은 친구한 얘기 그만해. 이대로 잊혀지면 슬프잖아요. 저희 그러면은 저희 잭스, 아, 잭, 저희 잭스 장례식 한번 합시다. 저희 한 분 한 분씩 오셔가지고 저희 말씀 한마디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랫동안. 아, 근데 앵무새 키워서 좋은 게 있나? 아, 그 내가 알기로는 고양이는 creeper를 쫓아내, 개는 스켈레톤을 쫓아내, 앵무새는 귀여워. <laughs> 귀여우면 됐지. 그치, 귀여우면 다 한 거지. 자, 여러분 저희 간촐하게 저희 장례식 한번 열겠습니다. 제가 한마디 딱 하고 준방 <laughs> 준방으로 시청자에게 한마디씩. 양복 필수. 양복 입고 오세요 할 거면. 제가 먼저 한마디 띄우겠습니다. 여러분들 저희 아, 향대 향은 이제 그 안 좋으니까 몸에 깨리가 좋아하던 씨앗, 잭스가 좋아하는 씨앗. 여러분들 저희 잭스 장례식장에서는 육개장 먹으면 안 돼. 앵무새잖아. 앵무새 새잖아. 먹으면 안 돼요. 저희는 국밥. 새 장례식에서 닭 들어간 걸 먹는다? 아니, 그건 좀 아닌 것 같거든요. 국밥으로 대처하겠습니다 일단. 아, 저 그리고 저희 늦은 시간에 찾아주신 분들 국밥 드시고 에스엔에스 공유해주시면은 저희 음료수 하나 공짜로 드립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다 일단 상, 상 차리고 뒤편에 테이블도 좀 차릴게요. 잠시만 테이블 차릴게요. 육개장이요? 육개장 안 됩니다. 치킨 시켜요? 치킨 안 됩니다. 저희 육개장 대신 저희 국밥으로 대신했습니다. 저희 일단 육개장은 잭스가 세기 때문에 향초? 향초. 아니 뭐 밥 먹으러 왔어요 여기 지금. 왜 이렇게 주문이 많아 여기. 와인이요? 맥주요? 밥 먹을 거면은 옆집 저기 역전 맥주, 역전 할매가 역전 역전 맥주. 자, 여러분들 뭐야 소리 안 나네 이거. 땡땡땡. 초밥. 자, 여러분들 주, 주목.
밥그릇에다가 숟가락? 어, 초밥이요? 이 사람 왜 이래? 저희 연어 초밥 드릴게요. 국화요? 네, 국화 드렸습니다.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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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 집중. 어, 그림 잘 그리다가 저희 시청자분께서 갑자기 더워요? 꺼드릴게요. 말을 못해. 말을 못해 그냥. 하지만 장례식장 오늘. 잭스 장례식 하지마 오늘. 추워요? 온오프를 만들어놔야겠다. 온오프. 다시 켜드릴게요. 더워요 추워요 두 개 나오니까 옆에다 에어컨도 붙여드릴게요 그냥. 더우시면은 오른쪽, 추우시면은 <laughs> 왼쪽으로 가세요. 됐다. 자, 더운 분은 오른쪽, 추운 분은 왼쪽 가세요. 다시 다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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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집중 집중. 아, 원래는 생각이 없었지만 따뜻해요? 아, 아, 아. 커, 커다란 꽃. 커다란 꽃인데 따뜻한 게 싫어요? 옆에 계곡 만들어 드릴게. 따뜻한 거 싫으신 분은 옆에 계곡에 입수, 입수하시면 됩니다. 처음 잭스를 만났을 때 좀 아, 차가운 도시 앵무새 느낌이 났죠. 다른 앵무새들은 뭐 씨앗 한두 개면은 제 여자가 됐지만 저희 잭스는 씨앗을 혼자서 삼십 개를 먹고 저를 따라와 주었습니다. 하지만 제 믿음을 따라온 잭스에게 저는 몹쓸 짓을 했습니다. 급하게 바다를 건너가는 사이 저는 잭스를 챙길 여력이 없었고 급하게 잠시만요. 급하게 몰아치는 바람에 저희 잭스는 바다 한가운데로 떨어졌습니다. 해명 지금 하고 있고요. 오늘 열 시가 되면 다시 마인크래프트를 켜서 재판장이냐고 그런 것 같아 지금. 저희 잭스 내 옷 뭐냐고요? <laughs> 양복 입혀? 알겠어. 양복도 입을게. 알겠어. 양복까지 입으면 이제 더 말하기 없기다 이제. 양복까지 입으면 이제 더 말하기 없기. 찾았다 찾았다. <laughs> 자, 그러면은 <laughs> 아, 그러 <laughs> 아, 그러게 <laughs> 머리가 조금 크네요. 어, <laughs> 아, 저 콤플렉스니까 저 그거 가지고 놀리지 마시고요. 다시 저희 장례식 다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지금 트롤이냐고. 아, 여러분들 뭐 이게 곧 있으면은 이제 새로 유행이 불 거예요. 지금 제피처럼. 음. 원래 공항에서 연예인이 옷 입으면은 그것도 유행 타잖아요. 지금처럼. <laughs> 근데 나 너무 지금 졸, 절묘하다. 좀 있으면 붑니다 이거. 대두, 대두핏. 마저 할게요. <laughs> 이것, 이것도 이상해. 아직까지 비율이 이상한데. 나 목이 너무 긴 것 같아. 만족하십니까 여러분들? 정장까지 입었습니다 여러분들 위해서. 자, 다시 다시. 아무튼 저희 다시. <laughs> 아, 그럴, 상당히 그럴싸해요 지금. 여러분들 다시는 저희 잭스 일세와 같, 일세와 같은 상황 벌어지지 않도록 조심 또 조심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저희 잭스를 위해서 저희 건배 한번 합시다 여러분들. 저희 건배! 건배!
건배가 아닌가? <laughs> 아, 건배가 아닌데? <laughs> 잠시만. 아니야, 아니야. 건배는 좋은 일일 때 하는 건가? 아니죠. 자, 짠, 짠. <laughs> 회식하러 간다. 지금, 지금 와서 초상집에서 어, 지금 겨, 건배? 이러는 분들 아까 짠한 거 다 봤어. 그러면 <laughs> 잭스 장례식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잭스는 마음속에서 품어주시고 잭스 이 세를 저희가 꼭 다시 데려와서 일 세와 같은 일은 반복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 옷 좀 보고 올게요. 비상탈출! 평! 아, 됐다. 방금 머리만 날아간 것 같지만 기분 탓이에요. 이게 왜 시작됐냐고요? 갑자기 누가 마인크래프트를 하려고 했어요. 열 시부터 마인크래프트를 한다고 했는데 갑자기 누가 이제 잭스 두고 가서 죽은 거 해명하라고 하셔가지고 마인크래프트 하기 전에 잠깐 시간 애매하게 남아서 했습니다.